자, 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도 왓쭈 영상 촬영을 하는데요. 어, 예전에 저한테 인스타 라- 라방인가? 유튜브 생방인가? 거기서 물어보셨던 것 중 하나가 매장에서의 발생했던 그런 트러블 같은 것들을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제가 막 고객들과 이러한 마찰이 있었다 이런 것들을 중점으로 설명하자니 솔직히 뭐 제 살 깎아먹기인 기분이 들어서 반대로 이걸 설명드리려고요. 이제 그동안 분양을 하면서 가장 분양이 까다롭거나 어려웠던 생물군이 어떤 게 있을까 이걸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보자. 뭐 각각 생물마다 다양한 특징이 있어요. 뭐 고객분들을 겪어보면서 이 생물은 뭐 이러한 부분에서 마찰이 많고 이 생물은 이러한 부분에서 마찰이 많고 이런 게 있는데 아마 예비 창업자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지 않을까 싶어요. 뭐 물론 대본이 없으니까 뭐 틀린 말 해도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. 일단 분양하기 가장 까다로운 생물이 뭐냐라고 물어보면은 단연코 일 위를 꼽자면 저는 거북이라고 생각해요. 이게 약간 파충류라는 생물 자체가 강아지나 고양이에 비해서는 입양하기 위한 정신적인 접근 난이도가 좀 더 쉬운 편이에요. 근데 다만 거북이는 뭔가 장수하는 생물이고 난 얘를 진짜 평생 가족으로 키워야겠다 이런 마인드가 강하다 보니까 거북이를 분양하는 게 가장 까다로워요. 어, 뭐 예를 들어서 뭐 에피소드를 몇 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거북이 분양을 하면은 손님들이 오셔서 질문이 한 백 가지가 넘어요. 물론 뭐 답은 당연히 해드려야겠지만은 뭐 약간 이 뭐지 싶은 질문들도 계속 반복이 돼요. 막 밥 먹어요? 얘 죽기도 해요? 얘 똥 싸나요?
똥 싸나요?
막 이런 질문부터 해가지고 근데 그 질문이 정말 백 개가 넘어가요. 한 분이 물어보신 게. 그리고 데려가고 나서도 연락이 거의 막 하루 간격으로 계속 오는 경우도 막 많고, 그리고 데려가고 나서도 얘 배에 복갑이라는 게 있는데 그 복갑의 이 밸런스가 사실 맞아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. 그게 안 맞으니까 환불해달라. 얘 코의 각도를 재봤는데 서로 약간 틀어진 것 같으니까 환불해달라. 얘는 밥을 다섯 번 먹는데 얘는 네 입 먹는다. 그래서 환불해달라. 그리고 얘는 성격이 자기가 키웠던 거북이보다 소심한 것 같으니까 환불해달라. 그리고 그거 말고도 뭐 사실 뭐 나열하자면 거의 끝이 없어가지고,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뭐냐? 거북이를 때려치자. <laughs> 너도 알다시피 우리 샵 거북이 분양 안 하잖아.
네.
어, 뭐 가끔 기증 들어온 거나 관리비 정도만 받고 분양하지. 그래서 제가 거북이를 포기하게 됐거든요. 사실 거북이의 매출액은 꽤 큰 편이에요. 뭐 포맥스도 준비해가지고 이것저것 판매를 하면은 사실 수익이 많이 남는 품목이 거북이긴 한데 그걸 때려친 게 이걸로 인해서 잃는 부분도 되게 컸어요. 고객과의 마찰도 계속 생기고 고객 응대가 사실 끝이 안 나요. 막 그러니까 입양하신 분이 진짜 몇 달 동안 매일같이 전화가 오고 이러다 보니까 아, 이거 영업적으로 너무 힘들다 싶어서 거북이 분양을 포기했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보자. 대형 파충류. 네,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뭐 그냥 데려가시고 나면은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그 큰 모습 때문에 끌려서 막 얘네를 데려가신 경우가 많았는데 막상 사육하다 보니까 커지잖아요. 그러니까 일정 기간이 지나서 환불해달라. 그리고 얘네도 막 뭐 원해, 원하는 대로 막 대형종인데 뭐 좁, 좁게 키우셔놓고 뭐 제대로 된 설명 우리가 미리 안 줬다. 사실 설명이라는 게 끝이 없잖아요. 손님 오셨을 때 저희는 궁금한 거 먼저 답을 드려야 되지, 손님이 뭘 궁금해 하신지까지 모르니까 그 손님이 많은 상황에서 그 손님들한테 막 그 모든 정보를 줄 수가 없는데, 막상 대형종 막 새끼 때 귀엽고 커지면 멋있다는 그 정보 하나만 갖고 데려가셔놓고서는 뭐 얘에 대한 완벽한 정보를 안 줬다. 너네 때문에 우리 애가 제대로 못 컸다. 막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. 갑자기 막 말 바꿔서. 그래서 환불해달라 뭐 해달라 약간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어요. 그래서 우리 샵도 대형종이 없지.
네.
어, 막상 생각, 생각해보니까 내가 대형종 자체를 안 하잖아.
네.
그런 부분이 또 어렵고, 또 보자. 추가적으로 어려운 생물이 뭐가 있냐, 민철아? 지네. 지네, 맞아. 지네 같은 이제 절지류들도 타란툴라나 전갈은 좀 나은 편인데 지네는 다리가 또 더럽게 많잖아요. 근데 걔네들을 이 분양을 할 때 보면은 다리가 엄청 많은데 그 다리 한 개의 진균이 있다. 또는 더듬이 끝이 좀 나갔다. 터미널의 끝이 좀 짧다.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마찰이 좀 많고, 또 지네는 막 탈출도 잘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네 같은 것들을 취급을 하는 것도 초기 샵을 오픈했을 때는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들이 특히나 분양을 할 때 좀 많이 까다로웠던 종이라서 결국엔 저는 이제 그 앞선 두 종, 대형종과 그리고 거북이 자체는 아예 분양 자체를 포기하게 됐고요. 그 외에는 약간 양서류 일부와 저온종들, 그런 친구들은 이제 아무리 설명을 잘해드려도 고객님이 데려가시고 나서 그냥 막 절절 끓는 데서 키우는 거예요. 그냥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그동안 크레 렉에 키웠던 지식이 있으니까. 그랬다가 죽게 되면은 사실 거기에 대해서부터 이제 문제가 생겨요. 또 고객님은 무조건 나는 잘 키웠다, 무조건 정상적으로 키웠다, 나는 최선을 다해서 키웠다. 근데 사진 보면 또 막 그렇게 문제 있어 보이진 않는데 알고 보면 온도 관리도 안 됐고 막 이런 문제도 있을 텐데, 그러니까 나는 막 무조건 죽었으니까 환불해달라. 대표적인 게 leaftail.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있어가지고 아마 처음 이제 저한테 뭐 물어보셨던 것들, 뭐 고객과 어떤 트러블이 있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, 뭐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로 인한 트러블이 많았고, 아마 예비 파충류 창업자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거북이 분양하는 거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 미리 알아두셔야 돼요. 진짜 거북이들 생각보다 더 잘 죽기도 하지.
네.
네, 그리고 뭐 그 기관지도 좀 약해요. 애들이 다량으로 들어오면은. 그리고 애들 또 밥에다 똥 싸고 또 그 퍼먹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. 그래서 거북이들이 의외로 되게 어려운 생물이다. 가장 쉬워 보이지만. 그리고 대형종들 분양하고 나면은 진짜 까다로운 부분 많다. 또 분양이 안 가도 문제예요. 막 이따만씩 커지니까 막 똥도 싸고 밥도 많이 먹고 관리비도 많이 들고. 그리고 좀 난이도 높은 저온종들 이런 것들 분양하면은 되게 큰 트러블이 앞으로 많이 있을 거다. 뭐 대표적인 거 아머드 스킹크도 있고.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또 물어보신 게 뭐가 있었는데?
아무튼 뭐 고객과의 트러블을 일일이 나열해 달라길래 그냥 좀 함축을 해서 이런 부분으로 인한 트러블이 있었다, 그리고 이런 종들이 어렵다라는 걸 말씀드렸고요. 어떤 파충류 예비 창업자분들 또 예, 뭐 이거 운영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궁금하신 점 편히 남겨주시고요. 뭐 간략한 팁을 드리자면은 항상 파충류샵을 처음 오픈했을 때는 너무 다양한 종을 두기보다는 순차적으로 늘려간다는 생각으로 하나씩 늘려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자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